80 넘어보니까 보이는 것이 많습니다. 사실 내 발로 서서 걸어다니는 것, 내 손으로 밥을 떠먹는 것, 이것만 피해도 비참한 건 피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노인이 자기 뜻대로 못하고 누워있게 되면 그 존재 가치가 없으니까 결국 가는 곳은 요양밖에 없는 것이 상식입니다. 우리는 이제 나이가 들수록 새로운 도전을 계속해야 젊어지는 방법을 연구해야 되는데, 얘기 못 들어보면 난 시간이 없다. 뭔 시간이 없습니까? 핑계지. 그러고 포기하고 누워있으면 그게 끝이에요. 결국 거기서 죽음으로 가는 길이 되는 거죠. 우선 법을 배워야 됩니다. 그래야 어르신 소리를 듣고 존경을 받게 됩니다. 노년에 지켜야 될 대원칙입니다. 지식한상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1세기 사회발전연구소 이보규 소장입니다. 노인들의 현실과 나머지 여생을 어떻게 잘 살아야 할 것인가 하는 주제로 여러분과 같이 얘기를 나누겠습니다. 우리나라가 급격히 초고령 사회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1981년도 6월 5일 날 노인복지법이 생겼는데 그때 65세가 노인입니다. 42년 전이죠. 근데 지금은 평균 수명이 늘어나서 2002년도 기준 남자가 81세, 여자가 87.7세, 평균 지금 84세가 되었습니다. 사실 60대 노인은 노인정에서 볼 수가 없습니다. 제가 나가는 우리 동네 노인정에도 제가 가면요, 제가 80이 홀 넘었는데도요, 제가 막내입니다. 저는 선배님들 식사하고 나면 봉지커피 타드리는 것이 저의 일입니다. 한국의 초령사회 현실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노인이 되면요, 집에서 혼자 지나다가 떠나는 게 현실입니다. 사실 노인 되면 돌봄이 절실한데, 근데 한쪽이 사별하거나 혼자 되면 울며 겨자 먹기로 요양으로 갈 수밖에 없는 선택지가 없습니다. 경희대학교 뉴에이징 연구소에서 2020년도 발표 보면 현재 살고 있는 집에서 살고 싶다가 55%입니다. 더 좋은 환경으로 가고 싶다 하는 것이 32%입니다. 그런데 노인이 자기 뜻대로 못하고 누워있게 되면 결국 가는 곳은 요양밖에 없는 것이 상식입니다. 왜냐하면 식사생활에 편의시설을 원하거든요. 근데 부인이 사별하고 나면 혼자 약해진 몸으로 견딜 수가 없으니까 결국 요양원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것. 부부가 오래도록 건강하게 살면 문제가 없지만은 그렇지 못한 게 현실이기 때문에 생애 마감 장소는 어쩔 수 없이 노인 요양보호소가 끝이다. 혼자 남은 노인들의 문제가 가장 심각한 문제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거의 대부분이 요양원에 가서 지내고 있죠. 돈이 대체 많은 사람들이거든요. 돈은 많이 있습니다. 자식들 출세했거든요. 근데 케어해 줄 사람이 없잖아요. 딸이 의사고 아들이 회사 사장인데 회사 일 그만두고 딸이 직장일 그만두고 집에 와서 점심 차려주고 저녁 차려주겠습니까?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케어를 필요한 요양원이나 요양병원에 가서 여생을 마치는 것이 가장 노년의 슬픈 현실이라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실 내 발로 서서 걸어다니는 것, 내 손으로 밥을 떠먹는 것, 이것만 피해도 비참한 건 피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손 벌려서 먹으려는 사람, 돈 없으면 무시당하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할 일 없어 누워만 있는 것, 그 존재 가치가 없으니까 우리는 이제 나이가 들수록 어르신으로 살아야 되는데 고집불통 옹고집이 나면 모든 사람들이 주변에서 빨리 세상에 떠나기를 바라는 것도 있거든요. 새로운 도전을 계속해야 젊어지는 방법을 연구해야 되는데 얘기 들어보면 난 시간이 없다. 뭔 시간이 없습니까? 핑계지. 내가 뭘 하겠어 이 나이에. 그다음에 난 사실 용기가 없어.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야. 그러고 포기하고 누워있으면 그게 끝이에요. 다시 일어나기라는 건 꽤 힘들기 때문에 거기서 죽음으로 가는 길이 되는 거죠. 사실은 착각은 자유라고 말하죠. 근데 착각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첫째, 다른 사람이 내 마음을 알아줄 것이다. 노인 내 생각을 누가 알아주겠습니까? 그 다음에 더 한 착각은 내일도 오늘과 같을 것이라는 착각 속에 내일에 대한 준비를 못하는 것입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뭐냐면은 건강에 대한 착각입니다. 나는 이제까지 병원에 한 번도 입원한 일이 없다. 갈 일이 없다. 이렇게 착각하는 거죠. 누구나 나이 들면 건강이 나빠지기 마련이기 때문에 병원에 가야 되는 시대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더 고통스러운 것은 내가 무슨 병으로 세상을 떠날까 하는 것을 모르는 거예요. 제일 나쁜 게 암, 위암, 대장암, 폐암, 간암. 그게 더 중요한 것은 넘어져 가지고요, 골절이 돼 가지고, 이 노인 골절이 되면 일어나지 못합니다. 움직이지 못하잖아요. 그럼 누워 있다가 가는 거예요. 근데 넘어지는 것이 큰 산에 가다 넘어지는 게 아니고 집에 화장실에 넘어지고 전화기 급히 받으러 가다 넘어지고 그런 일이 주변에 한두 사람이 아닙니다. 나이 든 사람은 대개 그래서 세상을 떠나는 사람이 대부분입니다. 암 걸리지 말고 치매 걸리지 않고 넘어지지 않게 사는 것, 그게 노후를 행복한 보내는 가장 기본이다. 제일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제일 혼자 살게 되면 난 남자 본인으로 얘기를 하겠습니다. 우선 밥하는 법을 배워야 됩니다. 그 세탁기 돌리는 법, 그다음에 쓰레기 버리는 법, 청소하는 법, 이거 알아줘야지. 이거를 다른 사람에게 의지해서 요양보호사라든가 의지하면 내가 하는 건 못하잖아요. 나이가 들수록 혼자도 살아갈 수 있고 혼자 있어도 즐거울 수 있고 이런 것을 마련하는 게 좋겠다. 그래서 취미를 가져야 됩니다. 독서를 한다거나 운동을 한다거나 집을 벗어나는 훈련부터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무리 건강을 타고나도 관리하지 않으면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건강은 매일매일 잘 먹고 잘 배설하고 잘 자고 그리고 늘 운동하고, 의사가 아니더라도 이건 상식이잖아요. 그중에 제일 쉬운 일이 사실상 비용도 들지 않고 효과는 분명한 운동입니다. 그중에 걷기 운동이라고 저는 주장합니다. 신체적으로 무리도 없고 언제 어디서나 가능한 운동이기 때문에 지하철 공짜로 타는 사람들 어디 가게 되면은 계단 오르고 내리고 하는 것이 좋고, 아침 먹고 점심 먹고 저녁 먹고 운동하고 잠자고 아주 루틴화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날씨가 춥거나 비가 내리거나 이런 날이 되면 걸 수가 없잖아요. 실내 운동을 해가지고 러닝머신을 탄다거나 집에서도 걷는다거나, 이것은 아주 생활하는 것. 요새는 핸드폰에 만보기 그 기계가 있기 때문에 얼마 걸은 게 나오잖아요. 저는 6,000보 이상은 걸어라 이렇게 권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혼자 걷는 건 사실 어렵잖아요. 요즘 동호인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맨발 걷기 동호회라는 게 있습니다. 그럼 자기들끼리 모여서 맨발로 걷는 거에 이게 굉장히 효과 있다고 많이 알려져 있잖아요. 그래서 친교를 겸해서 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거 가는 건 운동도 하고 친구도 만나고 이것이 일석이조. 어려운 것 같지만 쉽고 쉽지만 어려운 것이 바로 걷기 운동이다. 저렇게 생각을 합니다. 100세 시대에 이래잖아요. 근데 100세대가 되면 부양해야 될 자식이 경제적 여유가 없습니다. 농경사회에서는 노동집약적 구조이기 때문에 대가족이 모여서 같이 살다가 지금은 핵가족이 되니까 부모와 같이 사는 사람이 없잖아요. 자녀들이 고소득자가 아니면 부모를 부양할 능력이 없습니다. 생각은 있지만 노인은 노인대로 자식은 자식대로 각자 도생이라 그러잖아요. 근데 성경에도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일하지 않으면 먹지도 말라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일하지 않으면 결국 돈이 없잖아요. 자식이 도와주지 않으면 답답한 일이죠. 그런 경우에 활동할 수 있다면 동사무소나 면사무소에 환경정비 작업하는 것 정도는 아주 손쉬운 일이기 때문에 그걸 해야 되고, 나이 들어도 일하는 것은 경제활동이라는 것은 근로 의미도 있고 운동효과가 있고 치매 예방 효과이기 때문에 계속 움직이라는 거죠. 자립이 어려운 분들은요, 요새 동사무소에 가면 요양보호사들의 조력을 받는 방법이 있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가 되면 아무도 할 사람이 없지만 식생활과 의료비라든가 병원비라든가 이런 게 해결하기 때문에 손을 내밀어서 구호를 요청하는 것, 이걸 요청하지 않고 그냥 지내는 사람도 엄청 많다는 통계가 나와 있습니다. 돈이 남아저축이라는 게 아니잖아요. 그걸 기본 알아야 돼요. 어차피 수입은 지출보다 적습니다. 그러니까 저축하려면 지출을 줄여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나머지를 살아야 되는데 모자란다고 돈을 빌렸으면 부채가 늘어나니까 경제 파탄이 이루어지는 거고, 저축하고 나서 절약하고 일정 기간 지나면 시드머니가 생기잖아요. 그것을 하는 방법을 저는 가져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인격을 가진 사람이 덕목 중에 제일 높이 두고 있는 것이 친절하고 겸손한 것입니다. 아는 사람 하나가 실제입니다만은 굉장히 고위직에 계시고 성공한 분입니다. 근데 그게 언제까지 가냐고요. 이 빠진 호랑이잖아요. 그걸 권위를 계속 주니까 그게 안 되니까 결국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우리가 권위라는 말을 쓰는 것은 지휘하거나 통솔할 때는 권위가 필요합니다. 대부분 성공한 사람들은 직장에서도 고위직에 있고, 근데 권위라는 말은 상대방을 복종을 강요하는 듯한 그런 바람직한 말이 아닙니다. 겸손하고 배려하는 리더십, 이걸 배워야 주변에서부터 환영을 받고 미움을 받지 않는다는 걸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80 넘어보니까 보이는 것이 많습니다. 남의 잘못도 잘 보이거든요. 보인다고 지적하고 젊은이보다 많이 안다고 그걸 말하면 결국 그때부터 꼰대, 늙은이, 뒷방 노인 이런 소리로 비참해서 듣게 된 겁니다.
우선 잔소리를 들리는 말을 덜 해야 되고, 노인이 되면요, 자식에게는 속아주는 겁니다. 그게 지혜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친구들은 믿어주는 겁니다. 의심하지 말고. 배우자에게는 무조건 져주는 것이 정답입니다. 그래야 어르신 소리를 듣고 존경을 받게 됩니다. 속아주고 믿어주고 져주는 것, 이게 노년에 지켜야 될 대원칙입니다. 원하는 가족관계는 신뢰하고 긍정하는 것입니다. 가족 간에는요, no라는 대답을 쓰면 안 됩니다. 가족이 무슨 부탁을 하고 하면은 당신이 뭘 한다 그래? 나 지금 바빠. 나는 못해. 이러면 안 됩니다. 만약 애들이 극장 가자 이러면 극장이 자기 마음에 안 드는 극장이라도 애들이 가면 아 좋다, 나도 그거 보고 싶었어. 적어도 나이가 들면은 노인네 재롱꾼이 돼서 기쁨적으로 활동한다는 생각을 갖는 것이 노인의 지혜로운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모든 정보를 가족과 공유해야 됩니다. 좋은 일은 아닙니다. 만약에 갑자기 사업을 하다가 불의의 사고로 세상을 떠났다고 쳐봅시다. 그럼 난감하지요. 근데 돈을 꿔간 사람, 소위 채무자들은 다 사라집니다. 근데 채권자들은 다 나타납니다. 비밀 현금 장부 같은 거, 저금 통장 비밀번호, 그의 금고 열쇠, 진짜 숨겨놓은 자기의 보물 같은 거 있으면 자기만 혼자 알게 마당 한 구석에 감나무 밑에다가 금덩이 숨겨놨다. 그거 알려줘야지. 영정사진 같은 것도 미리 찍어두는 게 좋고, 육신이 머물 것도 미리 말하는 게 좋겠다. 저는 영정사진 둘이 가서 찍어놨고 납골당 미리 사놨습니다. 그리고 오늘 떠나도 이제 여한이 없다, 난 아무 미련이 없다, 이래서 항상 제로베이스에서 자기 자신이 존재해야지, 미련을 갖는다거나 이러면 그건 내 가족들에게 좋은 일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평생을 살아가려면 자영업을 하거나 아니면 직장을 가져야 되잖아요. 즉 경제활동을 해야 돼요. 근데 직장은 퇴직하고 나면 소득을 올릴 수가 없잖아요. 근데 직업은 평생 동안 경제활동이 가능한 거기 때문에 직업을 가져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직업도 현직에 있을 때 빵빵한 연금을 확보하거나 평생 살 수 있는 저축은 필수입니다. 예를 들면 회계 직원은 정년이 되면 퇴직합니다. 그러나 영화에 찍던 배우는 평생 동안 배우를 할 수 있습니다. 강사도 마찬가지입니다. 강사도 지금 제가 80 넘었지만 지금 부르는 데 많잖아요. 여기저기 다니잖아요. 이건 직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김영석 교수님 우리 나이로 105살이잖아요. 근데 지금도 매일 수영하고 강의하고 글 쓰고, 이 사실 나이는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요. 스펙과 여가를 이용해서 미리미리 대비하는 게 중요하다. 그다음에 더 중요한 것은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집을 만드는 겁니다. 운동을 하면 뭐 골프 같이 한다거나 같이 노년에 여행 다니는 것. 여행이라고 해서 꼭 외국 가는 게 아니잖아요. 국내에도 좋은 데가 얼마나 많은데 둘이 손잡고 관광버스 타고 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